딱 보면, 자, 누워보실래요? 자, 이분은 배가 이렇게 부풀어 올라오는 현상들이 있어요. 보면은 지금 위로 다 잔뜩 부풀어 올라갔습니다. 배 위장 쪽으로. 어때요? 지금? 엄청 아프죠? 지금 여기에 영적인 부분이 들어가 있습니다. 자, 보면은 엘로드 자체가 상당히 크게 움직여요. 자, 보면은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자, 지금은 이건 가라앉았어요. 신병을 걸리신 분들은 이런 현상들을 갖고 계신 분도 있지만 안 틀린 분도 있어요. 이런 현상이 안 나타나지만 이분은 심각하게 나타나요. 자, 지금 또 이런 현상이 나오죠. 자, 요거 잡아 보겠습니다. 자, 보면 파가 만들어져요. 자, 제가 이렇게 하고 있을게요. 상당히 세요. 막 움직이죠. 제가 이번에는 좀 빨리 잡았어요. 도망갈까봐. 다시 이렇게 하다 쑥 들어버리고 숨어버려요. 그래서 얼른 잡았습니다. 가라앉았죠. 이런 것들은 상당히 강한 영적인 기운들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몸에 나타나면서 자기 존재감을 드러낸다고 보시면 됩니다. 지금 또 올라오고 있어요. 자, 그죠? 이렇게 올라오죠. 느껴지죠? 통증 있어요, 없어요? 통증 생기고 있어요. 그죠? 지금 여기도 지금 움직이고 있어요. 자, 어디로 가나 볼까요? 일로 움직이죠? 자, 움직입니다. 이렇게 움직이고 있어요. 나와봐라. 어딨나? 자, 또 있으면 나와봐. 나와봐, 이 새끼야. 어떤 놈 새끼가라는 건지. 야, 내가 제일 세다 하는 거 나와봐. 빨리 나와봐. 이 안에 있는 거 알아, 이 새끼야. 빨리 나와. 그렇지, 그렇지. 나와. 나와. 그렇지. 나왔어, 지금. 그죠? 나오고 있죠? 자, 이제 승질 한번 떨고. 자, 드디어 움직인다. 여기 어디 있는데? 여기 지금 또 들어갔어. 또 숨었어. 응? 또 숨었어. 안녕하세요. 지구수맥입니다. 저는 오늘 이 사무실에서 신병 치료에 대해서 한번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3개월 동안에 이 배에서 빼내고 있습니다. 신병이란 무속인이 될 수 있는 병이 아니라 내 몸이 열려 있어서 귀신들이 들어와서 사람의 혼이죠. 사람의 혼이 들어와서 만들어지는 병이 신병이라고 봅니다.
지금 이분은 상당히 고통스러워요. 앞으로도 계속 고통스러운 날이 몇 개월은 더 지속될 거예요. 이 배에서 지금 뽑아낸 게 상당히 많이 뽑아냈어요. 내 삶의 질이 완전히 떨어집니다. 자, 이렇게 사람 몸에 들어가서 상당히 힘들게 하고 있어요. 힘들게 하고 아프게 하고 내 삶의 질이 완전히 떨어집니다. 그런 세상이 바로 4차원 세상이에요. 우리 몸도 3차원과 4차원이 같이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4차원의 영적인 부분들이 사람 몸으로 들어가서 이렇게 고통을 주고 있어요. 배꼽 아래 위가 접신이 되는 접신점이에요. 이게 접신이 되고 나면은 상당히 머리도 안 좋고 몸 전체도 다운되는 그런 느낌을 많이 받죠.
네.
전화상으로 다 이게 저한테 전화해서 뽑을 때도 이거 누르고 나면 해결이 되죠. 그 부분이.
네.
자, 이렇게 신병이란 병은 우리 몸에 귀신이 엄청나게 많은 양의 귀신이 들어있어요. 하나 두 개 천도하고 내보내고 그래서 고쳐질 병이 아닙니다. 이거는 몸 안에서 다 뽑아내야 돼요. 그래야지만 이 모든 것이 끝납니다. 끝나요. 처음에 하고 지금하고 어떤 저기가 있죠?
처음에는 계속 토하고 배가 아까처럼 더 부풀기도 하고 꿈틀거리고, 그 병원에서는 이제 희귀병이라고 이제 그랬었고, 그래서 그거를 한 30년 넘게 병원에서 치료를 받았는데 좀 좋았다, 안 좋았다 이제 큰 수술을.
결국은 이 영적인 부분 때문에 수술까지 하게 됐어요. 지금 보면, 딴 분들도 그래요. 이 특이한 상황들이 나타나요. 배가 갑자기 부풀어 올라오거나 아니면 배가 상당히 아프거나, 그럴 때 저한테 전화 주고 나면은 이 부분이 가라앉아요. 그죠?
네.
많이 경험하셨죠?
네.
지금 저 다 가라앉았어요. 좀 전만 해도 이가 상당히 크게 풍선이 불어나는 것 마냥 이게 올라오네요.
네.
그럼 통증은 있나요?
이럴 때는 제가 꼭 이 뱃속에 꼭 풍선을 삼킨 것 같아요. 그래서 배가 터질 것 같은 그런 통증이 와요. 그리고 토할 것 같고, 네, 실제로 토하기도 많이 토하고, 어떤 날 며칠씩 꼼짝을 못하기도 하고,
토할 것 같고. 치료받으면서 그렇게 며칠씩 꼼짝 못하고 그러진 않죠, 이제.
이 원장님한테 치료받으면서 많이 좋아졌어요. 그 강도도 엄청 약해지고 차츰차츰 그 횟수도 많이 줄어들고 있고.
네. 마을 있고 도시가 있고 이렇게 형성돼 있듯이 이 안에서도 그러한 군락 형태의 저희가 있다고 예전에 이게 말접신 해가지고 떠드는 사람들, 그분들의 몸에 나온 영가들한테 물어봤을 때 그런 이 얘기를 많이 했어요. 그룹그룹 돼 있다는 얘기를.
그런 구조들이 빠져나와야지만이 그게 해결되더라고요. 치료해 보니까. 사람 몸에는 한 15만에서 한 18만 정도의 영가들이 들어있다고 저는 봅니다. 왜냐면 예전에 이 귀신을 하나씩 잡아가지고 수를 세봤어요. 그 정도 나오더라고요. 나오면서 몸은 엄청 많이 좋아지고 어려웠던 굴레에서 벗어날 수가 있더라고요. 보니까 엄청나게 많은 귀신을 잡아내야 돼요. 이분은 젊었을 때 이 청춘을 이 통증과 함께 살았어요. 그죠?
네, 몸이 많이 편해졌어요. 음식 먹는 것도 식욕도 좋아지고 잠도 굉장히 못 자고 있었는데 잠도 잘 자고.
잠을 깨게 되면은 생각이 많았죠.
네.
그때 우울증 치료하고서는 어땠나요?
기분도 엄청 다운되면서 모든 게 이제 다 부정적이 되고 의욕도 모든 게 다 사라지고 우울증 치료하고 나서는 그런 부분이 많이 마음이 굉장히 편안해요.
예전에는 게임은 온갖 잡생각으로 다 그냥 뜬 눈으로 밤을 새운 적이 있나요?
네.
네.
그냥 우울한 생각들, 불안한 것들, 이런 게 계속 괴롭혔어요.
그렇죠. 힘들었죠.
그러면서 몸도 같이 아프고.
자, 지금 보면은 여기가 지금 뿌룩, 지금 꼬르륵거리면서 이렇게 솟아 올라가요. 자, 보면 또 움직입니다. 젊어서는 잘 못 느껴요. 왜 그러냐면 몸에서 만들어내는 에너지의 양이 상당히 많이 만들어내고 있어요. 그러면서 충분히 젊었을 때는 그걸 버텨내고 있는데, 나이가 들면서 내가 기능 저하가 되면서 기운을 만들어내는 양이 적어집니다. 적어진 기운을 얘들이 먼저 먹어요. 그래서 몸이 힘들어지고 아파지고 이 기운이 없어지는 그런 현상들을 많이 겪고 계세요. 주로 한 40대 후반, 50대 초반, 초중반 이럴 때 많이 그런 현상들을 겪으실 겁니다. 내 몸에 영적인 게 있어서, 기생하는 영적인 것이 있어서 그런 현상을 본다고 저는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진짜 40대 중반까지도 그럭저럭 버틸만 했는데 이게 진짜로 40대 후반 들어오면서 이게 급격하게 더 힘들었어요.
그렇죠. 지금 우리가 육신을 갖고 있는 지금 이 시간대, 그리고 우리가 이게 살고 있는 이 세상이 천국이에요. 죽으면은 지옥입니다. 남의 몸에 기생하면서 살 수밖에 없어요. 묏자리에 기운이 맞아야지만이 그곳에 내 조상님의 혼이 계실 수 있지, 그렇지 않은 다음에는 다 떠 있어요. 그래서 남의 몸, 가족, 누군가의 몸에 들어가서 기생하는 조상님들 계시고요. 자, 여기 아팠던 부분이 어때요? 지금 여기가 많이 부어 있었던 부분인데 지금 통증이 있나요, 없나요?
통증이 없어요.
없어졌죠? 아, 좀 전만 해도 통증이 있었죠?
네.
심장은 좀 어때요? 심장 달렸을 때 상당히 힘들어 했었는데.
네, 그때 그리고 이제 예전에 보면 이제 가만히 있어도 심장이 두근거리는 게 있었었는데 숨쉬기도 편안해지고 달리기 같은 거 해도 네, 편안하고.
예, 심장이 일단은 이 정상 박자를 갖고 있고 빨리 가라앉죠.
네.
예전에는 상당히 둥둥둥둥둥 이런 식으로 둥둥거리고 있었죠.
네.
여기 치료받으러 오실 때 마음이 어때요? 주로?
치료받고 갈고 나서 하루 이틀을 되게 몸이 힘들었어요. 엄청 몸을 더 괴롭히고 더 힘들게 하고, 그러다가 이제 한 번, 두 번 치료받으면서 조금씩 조금씩 좋아지고, 근데 요즘에는 또 치료받으러 오기 그 전에 또 엄청 힘들게 해요.
더 힘들게 하죠. 그렇죠.
그리고 치료받고 가면 또 편안해지고.
지금 속이 어때요?
아까보다 많이 편안해졌어요.
속이 많이 편해졌죠? 영가들이 거의 다 나왔어요. 우리 인체는 이렇게 눌러서 아프면 안 돼요. 눌러서 아프면 뭐가 문제가 있는 거예요. 이분도 병원을 많이 다녔어요. 그러나 이 문제에 대해서 해결하지 못했습니다. 지금은 그 부분이 보이죠? 해결된 부분이. 네. 네.
너무 신기하고, 이게 그 희귀병이라 해서 그런 건 줄만 알았는데 이게 이렇게 치료받으면서 좋아지는 걸 보고 이게 좀 더 빨리 원장님 알았으면 덜 고생했을 텐데 이런 생각도 들고,
네. 자, 이렇게 신병이라는 게 하루아침에 고칠 수 있는 병이 아니에요. 하나 두 개 잡는다고 해서 해결될 문제도 아니고, 이 치료는 끝을 봐야 됩니다. 끝. 이 안에 있는, 몸 안에 있는 영가들을 다 잡아내야지만이 끝나요. 지금 이쪽에 배가 볼록하게 올라오다가 지금 좀 내려앉았거든요. 다 잡아내고. 지금 어때요? 배의 느낌은?
좀 아까보다 마음이 많이 편해졌어요.
많이 편해졌죠? 이제 거의 이제 맞춰진 것 같아요. 이게 바로 신병 치료하는 방법이에요. 몸에서 강제로 뽑아내야 돼요. 지금 상당히 많은 양의 영적인 부분을 잡아냈습니다. 저 벽에다가 그림 붙여놓고 하는데 상당히 많이 들어가 있네요. 앞으로 이제 3년의 유예기간 동안 1년 동안 거의 한 75에서 80% 잡아낼 거예요. 하고 한 나머지 2년 동안에 한 10%가 움직일 겁니다. 그런 부분들 잡아낼 거고요. 네, 그러면서 이분은 이 영적인 부분, 신병에 해방이 된다고 저는 말씀드리고요. 그동안 많은 분들이 이런 이 치료를 통해서 해방이 되셨습니다. 자, 이상 마치겠고요. 또 다른 곳에서 또 다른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